이렇게 좀 눈을 이렇게 크게 뜨셔야 돼.
음.
그래서 작년보다 올해가 좀 더 나은 기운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올해는 눈을 크게 뜨고 돈을 좀 더 <laughs> 밝혀야 돼. 그래서
어.
안녕하세요. 대신당 송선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재미있는 주인공이었죠.
네.
무슨 띠죠?
토끼.
아, 맞습니다. 토끼띠 분들은 이제 신년 운세를 알아볼 건데요. 선생님, 이제 토끼띠 분들 갑진년 운세가 어떻게 펼쳐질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아, 신년 운세 보기 전에 토끼띠 성향을 말씀드릴 건데요. 토끼가 굉장히 얌전해요. 토끼띠 순하고. 그렇지만 굉장히 똑똑하고 지혜롭고 또 누가 보기에는 이렇게 어, 왜 이렇게 약었어 할 정도로 굉장히 자기 처신을 잘해요. 이분들이. 그런데 조금 너무 착하다 보니까 이용도 잘 당해.
음, 사기를 잘 당한다?
조심하셔야 돼. 음, 착해서 그래, 착해서.
음, 네.
작년 해운년은 약간 다른 사람에 의해서 내가 좌지우지 된 게 많아요. 근데 올해는 그걸 잘 잡으셔야 돼요. 좌지우지 되지 않고 내가 자기 주관을 갖고 내가 똑똑하게 생각한 대로 원하는 대로 내 방향을 끌고 가, 좀 고집을 부려야 된다고 해야 되나?
음,
그걸 하셔야지 올해 잘 풀려.
음,
너무 착하다 보니까 돈을 잘 몰라. 그래서 이분들이 돈을 벌려면 이렇게 좀 눈을 이렇게 크게 뜨셔야 돼.
음.
그래서 작년보다 올해가 좀 더 나은 기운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올해는 눈을 크게 뜨고 돈을 좀 더 <laughs> 밝혀야 돼. 그래서 이렇게 좀 차, 찾아 먹어야 돼.
어,
원래 내 앞에 있어도 좀 잘 못 챙겨 먹어. 누가 이렇게 달라면 잘 줘.
네.
그럼 손해보는 거잖아. 그걸 하지 마세요. 그러다 보면 좀 더 나한테 남아있는 게 많아요.
음,
원래 이렇게 인심이 좋아서 잘 퍼주다 보니까 남는 게 없는 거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 좀 고치시면 작년보다 올해가 좀 더 재물이 많이 쌓일 것 같아요. 그리고 토끼띠 분들이 이쪽 영적으로 기운이 세요.
영적이요?
네, 저희 뭐 가물이 세다, 뭐 신기가 있다 이래서 꿈도 잘 꾸고 되게 예민해.
음, 음, 음,
그래서 뭐 남의 집 태몽도 잘 꿔주고.
오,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신의 길을 가야 된다는 소리를 많이 듣다 보니까 정확한 판단을 좀 잘 받으셔야 돼. 안 그러면 되려 안 해도 되는 사람이 해가지고 법당을 모시고 힘든 길을 많이 가시니까 그거 조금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게 근데 점집 다니다 보면은 왜 그런 얘기를 많이들 다루잖아요.
음,
뭐 너는 신을 받아야 된다, 신가물이다. 그죠?
음.
그러면 신가물이라는 얘기를 들으면은 내가 무조건 이 길을 가야 되는 건,
아니지. 저는 선택을 했어요. 저는 선택을 한다고 믿어요. 신을 자기가 너무 힘들어서 내가 지난 과거의 생활을 생각했을 때 너무 고략을 많이 겪어서 이 신의 길을 가는 게 내가 더 편안하다라고 하면 신의 길을 가는 게 맞아요.
음,
근데 내가 너무 잘 먹고 잘 살고 있어. 근데 신기가 있대.
음,
근데 그걸로 인해서 이걸 선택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신을 모시고 나서 제가 굉장히 많이 편해졌거든요. 그래서 신을 잘 모셨다고 생각을 하고 또 일찍 모실 걸 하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결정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좋습니다. 토끼띠 분들 그러면 갑진년에 또 혹시나 또 요거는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을까요?
그냥 남한테 휘둘리지 않게 중심을 잘 잡으세요.
음, 네.
중심만 잘 잡으면 이렇게 손해보는 일 많이 없이 좀 더 나은 상황이 될 거니까 반드시 좋은 성과 있으실 거예요.
좋습니다. 자, 토끼띠 분들 새해가 이제 밝았잖아요.
네.
토끼띠 분들의 새해를 또 선생님 마지막으로 응원 한번 부탁드릴게요.
토끼띠 분들 작년 계묘년에 손해보셨던 거 갑진년에 다 챙기셔야죠. 그러니까 이렇게 돈도 많이 챙기시고 내 앞에 있는 거 다 끌어 모아서 훨씬 더 이득이 될 수 있는 한 해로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토끼띠 분들 갑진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